배우 박민영 10세부터 39세까지의 성장 과정, 아무도 몰랐던 눈물과 반전. 한 여배우가 있다. 누군가에겐 로맨틱 코미디의 여왕으로, 누군가에겐 복귀의 아이콘으로 기억되는 인물. 그러나 우리가 익히 아는 그녀의 반짝이는 무대 뒤엔 상상조차 하기 힘든 버티고 이겨낸 시간들이 있었다. 박민영, 그 이름을 다시 바라보아야 할 이유가 여기 있다. 10대, 외로움 속 피어난 연기의 씨앗. 많은 이들이 그녀를 화려한 데뷔로 기억하지만 사실 그 시작은 너무 조용하고 외로웠다. 10살 무렵부터 박민영은 또래들과는 조금 다른 시선을 세상에 보냈다. 강남의 번화함 속에서도 한켠에 조용히 앉아 TV 속 감정을 따라하던 아이. 친구들과 뛰놀기보단 드라마 대사를 따라 읊고 거울 앞에선 눈빛을 바꾸며 캐릭터 놀이에 몰두하던 소녀였다. 그렇게 숨겨져 있던 감정은 미국 유학길에서 폭발한다. 말도 통하지 않고 문화도 다른 필라델피아의 교실은 어린 소녀에게 거대한 장벽이었다. 하지만 박민영은 무너지지 않았다. 매일 VHS로 한국 드라마를 돌려보며 마음을 다잡았고 그리움은 어느새 연기에 대한 갈망으로 바뀌었다. 20대 초반 이름 없는 연습생에서 얼굴이 되는 순간까지. 한국으로 돌아온 후 그녀는 일반적인 루트를 따르지 않았다. 학교 친구들이 졸업사진을 찍을 때 그녀는 검정고시 교재와 씨름하고 있었다. 이유는 단 하나. 빨리 연기에 다가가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마침내 2005년 한 통신사 광고를 통해 스크린에 얼굴을 드러낸다. 몇 초뿐이었지만 화면 속 그녀의 존재감은 결코 짧지 않았다. 이어지는 시트콤 거침없이 하이킥에서 특유의 톡톡 튀는 매력으로 주목을 받으며 연기 인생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20대 중반 연기 스펙트럼은 드라마, 사극, 액션을 넘나들며 급격히 확장되었고 2010년 성균관 스캔들, 2011년 시티헌터는 그녀의 전환점을 만들어낸 작품으로 남는다. 단순한 미모를 넘어 감정의 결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배우로서 대중의 뇌리에 각인됐다. 치열했던 전성기, 그리고 뜻밖의 침묵. 대중은 그녀를 무조건 믿고 보는 배우라고 불렀다. 하지만 누구보다 열심히 달려온 만큼 내면의 고갈은 피할 수 없었다. 잠시도 멈추지 않았던 활동은 2013년 처음으로 공백기를 자처하게 만든다. 그녀는 말없이 스포트라이트에서 내려와 조용히 대학원 과정을 마무리했고 그 시간을 통해 배우가 아닌 인간 박민영으로 스스로를 돌아보았다. 이후 복귀작 킬러에서는 훨씬 단단하고 깊어진 감정으로 새로운 연기 세계를 보여주었다. 논란과 이미지의 붕괴, 끝일 줄 알았던 순간.
하지만 30대 후반 대중의 시선은 냉정했다. 2022년 뜻밖의 열애설과 함께 불거진 파문은 그녀의 커리어 전체를 뒤흔들었다. 상대 남성의 정체가 알려지면서 단순한 사생활이 아닌 도덕성과 신뢰에 관한 비판이 몰아쳤고 각종 루머와 기사들이 꼬리를 물었다. 공식 해명과 눈물의 인터뷰가 있었지만 이미 무너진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기란 쉽지 않았다. CF 계약 해지, 드라마 흥행 부진 등 후폭풍은 현실이었다. 그러나 박민영은 또다시 주저앉지 않았다. 2024년 절치부심 끝에 다시 쓴 커리어의 정점. 모든 것이 불확실했던 시점, 그녀는 한편의 대본을 집어들었다. 그것이 바로 TVN의 남편과 결혼해줘요였다. 이 드라마에서 박민영은 시한부를 선고받고 과거로 돌아간 여성 캐릭터를 맡으며 생애 가장 처절한 감정 연기를 선보였다. 체중을 30kg대로 줄이며 몰입한 그녀의 연기는 그야말로 배우로서의 집착에 가까운 헌신이었다. 팬들은 숨죽이고 지켜보았고 결과적으로 해당 작품은 TVN 역대 월화극 시청률 신기록, 그리고 글로벌 OTT 플랫폼 1위라는 성과로 돌아왔다. 팬들과의 재회, 그리고 진짜 박민영의 얼굴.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그녀는 팬들 앞에 직접 섰다. 2024년 봄부터 이어진 팬미팅 투어는 단순한 행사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각 도시마다 맞춤형 무대, 자필 선물, 그리고 진심 어린 고백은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기에 충분했다. 서울 팬미팅에서 그녀는 말했다. 저는 무너졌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덕분에 다시 설 수 있었어요. 그 말에 터진 박수는 단순한 환호가 아닌 그녀의 고백에 대한 응답이었다. 마치며 박민영의 인생은 누가 쓴 대본보다 훨씬 복잡하고 눈물겹고 놀랍다. 10살부터 시작된 여정은 39살이 된 지금까지 매 순간 감정과 현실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는 싸움이었다. 그리고 이제 그녀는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자신의 서사를 스스로 연출하는 스토리텔러로 거듭나고 있다. 과연 그녀의 다음 장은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기에 더 기대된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 기사에서는 또 어떤 인물의 숨겨진 이야기를 만나보고 싶으신가요?